가자. 해로. 해로.
가게 입구에 장바구니가 있으니 필요하시면 사용해 주시고요. 바코드 스캔 후에 찍어주세요. 그럼 그리고 영수증 출력 여부를 선택해주세요. 스크린은 고객님들의 만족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용
응?
음, 미쳤다. 어, 딱이다, 딱. 그치? 음, 음,
맛있어? 오늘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어. 어제보다 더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리고 고추장 소스도 살짝 넣었어.
음,
파랑 양파 넣고.
어쩐지 업그레이드 됐다 했어. 진심으로? 그냥 줘.
뭐 묻었어.
응, 괜찮아.
근데 어떻게 내 마음을 딱 읽었어? 나 진짜 누룽지 먹으려고 했는데.
그래야 될 것 같았어.
솥밥이 진짜 매력있다, 그치?
응.
어, 늙었다 늙었어. 역시 운동하는 세윤이만 일어나는구나. Everybody happy. Good, good. Happy time. Deep sleep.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here. I had nice. 찾을 때 무슨 인사지? 만날 때 谢짜오.
해로. 일로, 일로, 일로.
자긴 어디야?
나 집에 와줘.
어, 미안.
내가 저기 커피 마시러 왔어, 해로랑.
그런가 봐. 그렇지, 사람들은. 되면은 좀 뭐, 서연이 바꿔줄게.
그래? 해로 바꿔줘?
<laughs>
해로 바꿔줄게.
우리들보다 성격 좋은 거야, 그래도. 음. 우리는 뭐 누가 뭐라고 뭐라 그러면 지질라고. <laughs> 귀여워.
함께 보며 뜨거운 여름을 보냈죠. 그해 십이 수많은 편지를
서연아, 물티슈 없지?
있어.
늘.
아이고 잘 왔네. 해로도 왔죠?
해로.
어, 간식을 좀 안 줘서 그렇구나. 털이 아주 이쁘, 이쁘네 요새. 이쁘게 깎았네. 요새 이쁘게 잘 깎.
근데 여름이라서 해도 조금 더 짧게 할 걸 그랬나 봐. 받으나 마나지 뭐.
어, 그렇지.
음.
그러고 나.
예, 검사 받으라는 거.
어. 서인이도 나이 한 살이 더 먹고 전에. <laughs> 내 서인이 애기 얼마나 이쁜 애기 또 날까지.
갈게.
이쁘게 있지 뭐.
어, 얼른 그래야 돼, 알았지?
음.
어.
어.
음, 엄마 잘 쉬세요.
어, 조심해서 잘 가, 서인아.
응.
또 와야 돼.
알았어.
어.
우리 잘 자.
어, 그래.
문단속 잘하고.
어, 할머니 안 나갈게. 어, 어, 어.
어. 여기까지 나왔으면 거의 다 나왔어. 갈게.
사랑해, 서인아.
어.
어.
아니, 진짜 웃긴다. 아니, 내가 집에 있었는데 왜 네가 뛰어? 왜 너가 뛰어들어와? 해로, 해로 잘 갔다 왔어 오늘?
무슨 지 로켓인 줄 알았어.
해로, 해로, 잘 갔다 왔어? 잘 갔다 왔어? 잘 갔다 왔어? 아니, 그 모가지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너 지금 뭐야 이거? 네, 선생님 눈 감으시고요. 응, 됐어 됐어.
내 꼬리 흔들어. 내 꼬리 흔들어. 응? 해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바코드를
해로. 해로? 해로? 아니 진혁, 해로 진짜 신기하다?
왜?
해로가 일 층에서 진혁이 냄새 맡았나 봐. 진심.
아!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미쳤다.
그렇지. 물지 않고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 약간 되어, 되게 돼야 된다니까?
음, 온도도 딱이네.
밥이 따뜻하니까
음,
이번 주 주말에 뭐 할머니한테 갔다 올까? 맛 괜찮지 진짜.
음,
음, 카레 자체가 맛있어. 되게 돼지.
음,
진짜 일본에서 먹은 카레 맛이지?
음.
내가 말했잖아. 너는 어? 또 뭐? 어, 진야 왜 이렇게 되게 됐어? 아, 진야 왜 이렇게 되게 됐어?
너무 소리야.
사랑한다. 사랑해. 그래, 진혁아, 서연아, 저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길 바래.
이렇게 취했어.
그리고 진혁아, 저 서연이 절대 울려서 보내지 말고 서연이는 진혁이한테 행복하길 바래. 사랑한다.
진혁아, 서연아, 너무 축하하고 너무 보기 좋았어. 너 전생에부터 맺어진 인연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또 아버님 말씀대로 서로 다르다는 거를 이해하면서 그건 우리도 못한 말이었어. 살길 바래.
사랑해.
서연아 안녕. 우리 오늘 이제 결혼하는 날이고 나는 지금 잠깐 나와서 너한테 영상 편지 쓰고 있어. 어, 우리가 항상 나 믿어줘서 고맙고 정말 사랑하고 우리 앞으로 평생 잘 살아보자. 파이팅! 해로야, 해로 우리 결혼식 못 봤잖아. 같이 보자. 우리 결혼식 디브이디.
아, 이 코트 우리 <laughs> 너무 웃기다.
해로 언니 결혼했다고. 넌 모르잖아. 너 안 왔잖아.
위에 뿌려 먹는 거야.
하나 먹어도 돼?
어. 조그만 걸로 해서 먹어봐. 아, 그리고 이거는 너무 묽어. 이, 이게 원래 되게 좀 촉촉해야 되는데 되게
음.
맛있지? 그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하이보루.
완벽해?
응. 진하지도 독하지도 않고 그냥 딱 그게 지금 그리고 글렌드로낙이거든?
음. 야. 빨리 와. 빨리 와.
우유입니다. 이때 이게 왜 이렇게 먹기 싫었는지 몰라요. 네. 이걸 먹지 않아서 지금 제 키는 팔십 정도밖에 안 되나 봐요.
안녕. 아.
아, 이때 이 우유를 많이 먹었으면 한 지금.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시세를 좀 어느 정도 파악한 다음에 들어가셔야 돼요. 날씨 너무 좋아.
몇 분이세요? 몇 분이세요?
네, 도착했는데 우리 거야? Oh my god. 아, 샤넬 처, 샤넬 아예 처음 가봐. 샤넬 관련된 맥주 색깔 봐. 그거 저기 뭐지? 회사. 좀만 늦게 왔으면 못 나온 나 어, 미쳤어? 무슨 맛이었어? 회도 별로 안 먹어봤었거든. 스무 살 전까지. 내 말 듣지도 않지.
그렇고
맛있었거든? 먹어보겠습니다.
나한테 거슬리는 말을 하려고
답지가 않은 느낌이야. 막 팔아놓고 그런 게 소금도 맛있어.
근데 너희도 너희가 딱 말하는 거다.
거기 사람. 저 좀 주시겠어요? 익혀버리고. 살짝 익히면서 고소함이 훨씬 더 올라와. 음.
나지 소화 잘 되지. 근데 당 없지, 알코올 없지, 칼로리 없지, 평일날 막 먹어도 되지, 그냥 간식처럼 먹어도 되지 이러니까 안 취해도 충분히 재밌으니까 술 안 먹어도 술 먹은 것처럼 너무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와, 이게 속좋은 식감 같아. 탱글탱글 하고 막 쫀득쫀득하고 나 이게 좋은데. 야, 진짜 세월이 변하면서 노량진이 이렇게 변했구나. 아니, 나 밑에는 다른 데 있네. 우리 동생처럼 생겼는데. 그렇게 못해. 오빠가 우리 부모님 잘하는 거 보면 그래도 그렇게 하는 사람 있어. 싫을게요. 일사불란.
와, 이럴 때는 한마음이다.
아니다.
아유, 눈 없잖아.
나랑 너무 맛있어. 와.
난리 났다.
긴가민가 했지?
어. 해로 완전 신났다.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지금 많이 기다렸지?
아니? 많이 안 기다렸어.
응, 그래?
많이 울었어. 해로 신났어?
그래, 가자.
해로 가자. 해로 집에 가자. 해로 집에 가자. 해로 집에 가자. 해로 집에 가자. 알겠어, 알겠어.